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니 a7c 풀프레임 카메라의 7장인 수동 크롭 렌즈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동 크롭 렌즈를 장착하면 화면 모서리가 검게 보이는 vignetting 현상을 보게 됩니다. 먼저 카메라 메뉴에서 카메라 1 선택하고 APS-C Super 35mm를 선택하고 켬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카메라 모니터를 보면 이전에 나왔던 vignetting 현상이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셔터를 눌러 촬영을 해보지만 렌즈 없이 촬영 가능을 활성화해야 한다고 경고가 나옵니다. 다시 카메라 메뉴를 선택하고 카메라 1을 선택하고 렌즈 없이 촬영 가능을 선택, 가능으로 바꿉니다. 두 가지의 세팅으로 문제없이 수동 렌즈로 촬영이 가능해집니다. 수동 렌즈는 자동 포커스 기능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피킹 설정을 해서 수동으로 포커스를 맞추어야 합니다. 피킹 설정은 카메라 1에서 피킹 설정을 선택하고 표시, 레벨, 색상을 설정하면 됩니다. 카메라의 수동 포커스링을 돌려 피사체에 초점을 맞추면 해당 영역에 노란색 표시가 나오게 됩니다. 수동 렌즈를 이용하면 기존의 자동 렌즈에서 볼 수 없는 다양한 색감과 화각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